그래서 이제 최악은 뭐냐면, 그러니까 캐나다가 들어가면 좋긴 한데
음.
음.
최악은 이겁니다.
음.
삼 번에 우리 하나 들어올 수 있잖아요.
네.
네.
삼 번에 노르웨이가 들어오는 거예요.
노르웨이.
네.
어. 어.
최악은 우리랑.
최악이.
네.
어.
최악.
저 노르웨이에 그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노르웨이.
네.
홀란이라고 있습니다.
어.
맨시티에.
혼란.
쉽게 얘기하면 하루에 주급이 얼, 하루에 일, 일당 얼마 받는 선수 같아요?
네. 글쎄요.
하루에 일당.
일당?
우리 알바하면 일당 받잖아요.
음.
네.
하루에 일에서 이억 받는 선수.
네? 진짜요?
예. 시급, 시급 이, 뭐 이천 원, 아니, 만 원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일, 이만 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하루에 일, 이억 받는 선수예요.
하루에? 그러면은 일 년이면은 그 한 오백억.
아니,
계산 안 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계산 안 해.
<laughs>
쟤는 똥만 싸도 일억을 버는 애인 거야.
거기에 뭐 외데고르라든지 엄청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서 저 노르웨이가 걸리면 안 되고
와. 오.
네.
네네.
사 번에서는 지금 이름은 안 써 있는 저 이제 저 밑에 뭐 플레이오프 뭐 써 있잖아요.
음.
네.
저게 아직은 결정이 안 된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마지막 이제 막 마지막 이 플레이오프에서 올라올 팀들인데 저기서 만약에 이탈리아가 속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제, 그제?
잘한 팀인데 플레이오프로 밀려서 사 번으로 넘어가 버렸어요.
맞아요.
아, 유럽 팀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서 사실 이탈리아가 올라오고 이탈리아를 만나게 되면 그 팀은 다 똥 밟는 겁니다.
맙소사. 그럼 또 죽음의 팀이, 죽음의 조네.
예, 예.
예, 사 번에서 하필 이탈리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